명절날 반찬으로 딱 좋은 새콤달콤한 나박물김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곁들일 채소부터 준비하겠습니다. 미나리 한 줌 준비해서 손가락 두 마디 길이로 썰어주시고, 대파 큰 거 1개 으스타게 썰어주시고, 청양고추 3개, 홍고추 3개 쫑쫑 썰어주세요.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는 2개만 쓰시고요. 양파 1개와 생강 25g은 믹스기에 갈 거니까 마음이 가는 대로 썰어주시고, 배 1개는 가장자리를 잘라내고 나박하게 썰어주시고, 무시 400g도 가장자리를 잘라내고 배 크기와 비슷하게 나박 썰어주세요. 짜투리는 믹스기에 갈 거니까 대충 썰어서 따로 빼놓으시고요. 배추 2통 약 1.2kg 준비해주시고, 밑둥 자르고 낱장으로 분리하고, 또 밑둥 자르고 낱장으로 분리하고, 또 또 밑둥 자르고 낱장으로 분리해서 무시하고 비슷한 크기로 나박하게 썰어주세요. 큰 잎은 이래 세로로 반 잘라서 나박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. 썰어놓은 배추는 이물질이 있을 수 있으니까 물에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뺀 다음에 넉넉한 양푼에 담고 썰어놓은 무시도 담아주시고 굵은소금 2큰술 쳐서 30분 절여주세요. 소금이 골고루 잘 분산되도록 여러 번 이래 섞어서 버무리 주셔야 되고요. 절임물은 쓰지 않을 거지만 헹구지도 않을 거기 때문에 소금 너무 많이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인자 냄비에 물이 끓으면 찹쌀가루 4큰술을 물에 잘 개어서 풀어주시고 조금씩 부어주세요. 눌지 않게 계속 저어주시다가 화학 한번 끓으면 불 끄고 식혀놓으세요. 인자 양념 베이스 만들어 보겠습니다. 썰어놓은 생강, 배짜투리, 무시짜투리, 썰어놓은 양파 귤 1개, 물 1컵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. 여기서 귤을 한번 넣어보시면 새콤달콤한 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. 향이 진짜 말도 못하게 좋으니까 귤 맛있을 때 꼭 한번 넣어보세요. 인자 믹스한 거를 체에 받치가 끈데기를 걸러내주세요. 끈데기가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거르는 동안 생수를 두어 번 부어서 맛있는 국물을 완전히 빼주셔야 되고요. 여기에 어간장 4큰술, 간마늘 크게 2큰술, 쑤어둔 풀물 부어주시고 절여놓은 배추와 무시를 넣고 간이 들도록 한번 잘 섞어주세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배추는 물에 헹구지 마시고 절임물 짜지도 마시고 그냥 그대로 들어서 넣으시면 됩니다. 간을 보시고 어르신들 드실 거면 좀 간간하게 그대로 하시고, 제 입에는 좀 싱거워서 천일염 1큰술 더 넣었고요. 손질해 놓은 곁들일 채소 모두 넣어주시고 한번 잘 섞어서 드시면 되고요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맵잘알 분들은 청양고춧가루를 1큰술 체에 걸러 넣으시면 칼칼하니 맛있고요.
그리고 귤을 한 개 정도 가로로 잘라가지고 넣어주세요. 이래 해주시면 귤의 과즙이 은은하게 빠져나와서 드셔보시면 상큼하게 기똥차게 맛있습니다. 느낌적인 느낌으로 맛있게 드세요.